와, 그 조금이 모자라? 다이빙이요? 다이빙을 쓴 기억이 없는데요? 예? 방금 제가 다이빙을 했다고요? 아, 방, 아, 쓴 게 아니라 쓰는 상황이라고요? 아. 저건 좀 이따가 와서 먹어야 되겠다. 아. 두루루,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 하하하하하하. 뭐 무섭네. 깝이라뇨. 다행이라 해야죠. 이거는. 다행이라고 얘기해야죠. 이런 거. 아, 저기가 모자르지? 저쪽이. 귀찮게 저기 한 곳을 가야 돼. 으. 뭐 이상하게 하고 있어, 얘는. 동선을 좀 이상하게 해서인가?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네.
눈이라 그런지 역시 데미지를 안 입어. 좋아, 좋아. 이게 마지막 스타. 어? 안 먹은 데가 있나 내가? 아, 이쪽 안 먹었나? 이쪽? 이쪽 아예 안 먹었나 내가? 아, 이쪽 안 먹었나 보네 내가. 자, 이제 우리는 엉찔 콜릭 하시다가 뜨거운 <laughs> 맛을 한번 보셔. 남발 안 하실 때. 하하하하하. 타이밍 좋았어. 하하하. 거리가 안 닿는구려. 그래도 괜찮어. 우리한테 해답이 있으니까. 정말 점프를 못했다면은 저기서 몇 시간은 했겠지만 우리한테 해답이 있어. <clears throat> 몇 차례 그 해답을 성공하기도 했고, 예? 연습 삼아. 그건 내가 나중에. 나 뭐하니? 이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난. 저 눈사람 왜 이렇게 잘 맞춰 저거? 저 다시 가겠어. 이번엔 성공하겠어 일단. 얘 이상하게 가고 있어. 어, 너 뭐 하는 거야? 아, 저기서 저걸 빠지네. 아, 뭘 성캐를 봅니까 그거를 굳이.
굳이 그런 손캠을 보지 않아도 돼요. 대체 어떤 <laughs> 대체 스틱을 어떻게 움직이시? 아니 그냥 평범케 움직여, 평범케. 다른 사람 하듯이 잘 하고 있어. <laughs> 너 왜 갑자기 뛰어드는 거야 거기서? 아, 오, 블루코인이나 좀 먹을까요? 아, 이게 사이가 또 벌려져 있구나. 아니네, 붙어져 있어서 다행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코인을 드디어 먹었습니다. 야, 드디어 먹었어. 하이스코어. 다음은 뭐 할까나? <laughs> 이 상태에서 눈사람이 안 굴려지겠죠? 이거 꼭 이걸 달성해야 되겠죠? 아마? 눈사람 못 만들겠지, 이거? 그러면은 일단 남아있는 한 개를 합시다. 오 스테이지, 음, 이름이 숨바꼭질 슈퍼 벽차기라는 이름의 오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보겠소이다. 방금 살짝 보인 데가 저기 있는 건데, 헤이? 아, 사실은 <laughs> 이쪽으로 가면 안 됐소이다. 저 그 <laughs> 기름 거기가 맞는데, 어, 착지할 곳을 잘못 골랐어. <laughs> 착지할 곳을 정확히 제대로 잡아야 되겠다. 자, 오 스테이지 빨리 가봅시다. 근데 오랜만에 벽차기 하겠네, 마리오 하면서 오랜만에. 에이, 안정적인 착지. 어, 좋아, 좋아. 안 보여. 미안하오. <laughs> 미안하오. <laughs> 어, 저기 점프가 안 닿네? 저기 점프를 좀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소. 어. 자, 바로바로 갑시다. 안 돼. 안 돼, 싫어. 오, 벽쿵 하면 안 돼, 너! 착지 완벽. 좋았어, 좋았어. <laughs> 아니, 저게 뭐 저래? 저게 뭐 저래?
Mamma mia!
야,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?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, 저것도? 멀리 뛰기에 대해서 좀 배워야 될 것 같아.
오, 너 뭐해? 하하하.
Mamma mia!
맘마미야. 오, 오. 오케이, 터득, 터득. 오케이, 터득, 터득. 터득, 터득. 네, 알겠습니다. 마리오는 음, 잘 날라갔답니다.
Game over. Okie dokie.
오늘 꼭 눈 지역을 벗어나는 걸 목표로 삼겠어. <laughs> 그래도 아직 시간은 좀 있어. 어, 알았어. 영상만 보지 말고 아까 연습 좀 할걸. <laughs> 연습, 영상만 보지 말고 연습도 좀 할 걸 그랬소이다. 음. 네, 다음번 방송 때까지는 영상과 연습 많이 해오겠어. 여기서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. 에이? 아! 이거 못 맞췄다. 아! 아까 되게 잘했는데. 여기서 이제 할공이 문제를 잡나? 할공이 문제를 잡나?
그럴까요? 근데 나 폭탄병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폭탄병이 어디 있을까나? 아, 스킵. <laughs> 스킵하도록 하죠. 아, 백 퍼센트 문 여는 게 빡세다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소. 너 이쪽으로 와봐. 핑크 폭탄은 리프트 떠나는 구간에 있습니다. 아, 그렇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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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했어. 어? 거리가 조금 애매한가? 아니군. 아, 그렇소이까. 내가 볼 때 이 끝에 있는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하하하. 아, 이단 점프 필요하오. 아, 이거 화면 전환이 가-, 자동으로 되네.
방금 이 층에 올라가. 어느 곳에 있는지 궁금한데, 근데 어느 정도 있는 거야? 음. <laughs> 아, 중요할 때 점프를 안 해. 벽에 그냥 튕겨내지는 티? 아, 아니요. 오! 오! 아니, 저기서는 그 벽차기가, 아니, 이게 대담하다. 아, 그런 거예요? 번거롭다.
여기서 좀 연습을 할, 연습을 해야 될 것 같다. 아, 이거 맞추기가 힘드네. 와! 아, 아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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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쉬워. 그래도 위치는 어딘지 알았다, 정확히요. 어느 위치 쪽에 있는지. <clears throat> 아, 상, 저걸로 점프를 해버리네. 오른쪽 스틱으로 한번 내려두고 해보시죠. 네?
아하. 방금 뭔가를 본 것 같아. <laughs> 방금 찔. 아, 아쉬워. 그러겠네요. <laughs> 컨트롤 염시적이다. <laughs> 하하. 아니, 이것도 참. 아, 이거 참. 이거 참 어려워, 어려워. 아니, 자꾸 저렇게 된단 말이죠.
어, 방금 됐던 것 같은데, 어, 비슷하게 됐던 것 같은, 아. <laughs> 내가 그 영상도 많이 보고 공, 공연 영상도 보고 이거 많이 이거 조작감 이거 연습해 올게. <laughs> 아, 미리 알면 좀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내 실력이 받쳐줘야 된다. 괜히 참. <laughs> 이거 녹화는 이십 초 뒤에 하겠어. 아, 이거 안 되네. 녹화 종료하겠소이다.